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진행되는 낙서하기를 선생님과 함께 실습해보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우 선생님, 선생님은 어렸을 때 낙서하기 좋아하셨나요?
네, 저도 노트며 도화지, 벽지에도 낙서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선생님은요?
저도 어렸을 때 여기저기 낙서를 하다가 어머니께 혼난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처럼 낙서는 영유아 시절부터 매우 자연스러운 표현의 도구인데요. 그럼 선우 선생님과 함께 신문지를 활용해서 낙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문지가 필요합니다. 신문지는 가로, 세로 다섯 장 이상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바닥에 깔아주신 신문지에 크레파스, 파스넷, 매직 등을 활용해서 손이 가는 대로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이 유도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선생님, 도화지도 있는데 왜 신문지를 통해서 낙서를 할까요?
네, 아직 영유아들은 창의성보다는 보고 따라하는 발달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문지 안에 있는 그림이나 사진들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현장에서 영유아들에게 하얀 도화지를 주고 이제 그려보자 라고 하면 막상 뭘 그려야 할지 몰라서 쭈뼛거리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이나 캐리커처를 활용하면 낙서하기를 이끌어내는 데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캐리커처 좋아해서 곧잘 따라 그리려고 노력하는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림 실력이 늘기도 하더라고요.
영유아는 낙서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지만 소근육의 발달을 도모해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렇군요.
선우 선생님, 낙서하기 해봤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생각 없이 시작했는데 몰입됐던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랬어요. 이번에는 찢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아, 찢는 놀이를 통해 촉감과 발산의 감정을 가져보려는 거죠?
네, 맞아요. 자, 이번엔 우리 이걸로 바구니에 넣기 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네, 재밌겠는데요.
네, 선생님, 오늘은 낙서하기 놀이랑 찢기 놀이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신문지를 찢는다거나 그것을 다시 합쳐서 창조적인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없는 놀이이고, 특히 낙서는 자칫하면 엄마들이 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놀이인데, 이런 기회를 어린이집에서 갖게 된다면 특별한 경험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요즘엔 아이들의 낙서 놀이를 교육적으로 생각하기가 쉽지 않고요. 특히 찢는 행위는 부모님들이 좋아하지 않는 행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린이집에서의 이러한 경험들이 아동들에게 새로움과 발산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낙서하기 놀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부모님들도 영유아 자녀들과 함께 낙서하기 시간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요?